랄랄랄랄라. 어? 우와, 나비다. 노란색 예쁜 날개 좀 봐. 정말 예쁘다. 우와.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란 나비, 흰 나비.
우와. 나도 저렇게 멋지게 훨훨 날아봤으면 좋겠어. 나는 볼품없는 애벌레야. 난 도대체 뭐지? 나뭇잎이나 먹고 풀 사이를 꿈틀꿈틀 기어다니고, 게다가 다른 애벌레들처럼 예쁜 줄무늬도 없잖아. 아, 정말 답답해. 하나님은 이런 내 마음을 아실까? 그래. 하나님께 기도를 해보는 거야. 하나님, 저는 정말 슬퍼요. 다른 친구들은 멋진 줄무늬도 있고 예쁜 날개도 있는데 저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하나님, <laughs> 왜 저를 이렇게 못생긴 애벌레로 만드셨어요?
허미야, 우리 허미가 많이 슬프구나. 허미가 얼마나 예쁜데 그러니? 나는 허미의 모습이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단다. 허미야, 기대하렴. 나는 너를 최고의 멋진 작품으로 만드는 중이란다.
나비야! 나비야! 내 얘기 좀 들어봐. 있잖아. 하나님이 나를 최고의 작품으로 만드시는 중이래.
응? <laughs> 허미야, 네가 최고의 작품이라고? 배가 불룩불룩 엉덩이는 몽실똥실한데? <laughs> 농담도 잘하셔.
어? 그게 아닌데. 하나님이 멋진 작품으로 만드신다 했는데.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
우와, 저 작은 몸에서 저 힘 좀 봐. 정말 대단한걸? 개미야, 너는 어떻게 그렇게 큰 짐을 나를 수 있니?
허미구나. 내가 이렇게 힘이 센 건 다 하나님 덕분이지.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힘이 세게 만드셨거든. 그래서 어떤 물건도 잘 나를 수 있지. 영차, 영차.
와, 개미는 좋겠다. 개미가 부러워. 하나님, 개미가 부러워요. 저는 왜 개미처럼 힘이 세지 않나요?
허미야, 걱정하지 말아라. 허미가 얼마나 멋진데. 기대하렴. 나는 너를 최고의 작품으로 만드는 중이란다.
우와, 주룩주룩 시원한 비가 오네. 그런데 어떡하지? 이러다 비 맞으면 감기 걸릴 텐데. 에이치! 아, 빨리 비 피할 곳을 찾아야겠어.
안녕. 비를 피하려고 그러니?
우와, 말도 걸음도 정말 느리구나. 응, 비를 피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너도 나처럼 집이 있으면 좋을 텐데.
우와, 너 등에 있는 그거 집이야?
내 집이야. 햇빛이 쨍쨍 내리쬐고 비가 와도 괜찮아. 나는 어디를 가나 집을 가지고 다닌단다.
우와, 멋지다. 네가 가는 곳이 어디든지 집이 있네. 부럽다. 우와, 아름다워. 저 멋진 점들 좀 봐. 무당벌레야, 너는 참 예쁜 점들을 가지고 있구나. 멋지다. 최고야, 최고.
고마워. 모두 다 하나님이 나를 멋지게 만들어주신 덕분이야.
응? 너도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이? 하나님은 정말 너무해. 하나님은 분명 나만 미워하시는 거야. 나비처럼 멋진 날개도, 개미처럼 뭐든지 할 수 있는 힘도, 비를 피할 수 있는 달팽이의 멋진 집도, 무당벌레의 아름다운 점도 나에겐 하나도 주시지 않으셨잖아. 너무해. 속상해. 아, 오늘은 왜 이렇게 피곤하지? 이만 자야 할 것 같아. 어제보다 훨씬 많이 졸린걸? 꽤 오랫동안 잠을 자야 할 것 같아.
허미야, 허미야, 어디 있니?
허미야,
허미야.
얘들아, 허미 봤니? 허미 본 친구.
나도 며칠 동안 허미를 못 봤어.
이상하다. 허미는 어디 간 거지?
어? 어, 그런데 저건 뭐지?
어, 저것 좀 봐. 뭔가 움직여. 움직이기 시작했어.
어? 어? 하나님, 살려주세요. 누가 나 좀 도와주세요. 이러다가는 땅에 머리를 부딪히고 말겠어. 어? 내 모습이 달라졌네. 하나님, 제가 달라졌어요. 와, 하나님, 제가 날아요. 와, 우와, 세상에. 저에게 멋진 날개도 생겼어요. 어? 친구들이 나를 몰라보네. 얘들아, 나야 나 허미. 내 모습 좀 봐. 내가 나비가 되었어.
뭐라고? 네가 호미라고?
우와, 저 날개 좀 봐.
대박! 진짜 예쁘다. 화려하고 아름다워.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최고의 작품이 바로 이거였어. 우와, 신난다. 만세, 만세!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죄송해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했어요. 제 안에 나비가 있었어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최고의 작품이 되고 있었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야호! 최고야, 최고! 정말 멋지다!
그래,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멋진 작품이야.
우리는?
우리도 하나님의 멋진 작품이지.
맞아, 맞아. 우리도 하나님의 걸작품이야.
얘들아, 우리 다 같이 감사하며 찬양해볼까?
좋아, 좋아.
꽃들이 싱글싱글, 햇님이 벙글벙글, 똑똑똑 시원한 빗방울, 바람이 살랑살랑, 파도가 출렁출렁, 하나님이 만드셨죠. 그 중에 하나님을 닮은 것, 그래 그래 바로 나예요. 하나님 사랑받는 나는 하나님 멋진 작품 최고.
영아부 친구들, 인형극 재미있게 잘 봤어요.
자, 그리고요, 인형극 선생님뿐만이 아니고 무대 너무 예쁘게 잘 만들었죠. 인형 이거 샀을까요? 만들었을까요? 선생님들이 직접 미싱하고 손 넣고 해서 다 만들었어요. 자, 이 또 만드는데 전문가 선생님이 있어요. 자, 선생님 빨리 나오세요. 안 나오려고 부끄럽다고. 무대 만들어주시고 인형 이거 미싱해주시고 하신 선생님이에요. 자, 선생님들 수고하셨어요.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잠깐만요. 꽃들이 한번 찬양 한번 더 하고 계세요.
꽃들이 싱글싱글 햇님이 방글방글 똑똑똑 시원한 빗방울 바람이 살랑살랑 파도가 출렁출렁 하나님이 만드셨죠. 그 중에 하나님을 닮은 것 그래 그래 바로 나예요. 하나님 사랑받는 나는 하나님 멋진 작품 최고.